샌드리버. 벤토린! 골드를 나눠주는 방법을 알려주면 내가 나눠줄게요. 아, 나도 주고 싶어. 아, 이게 골드를 안 써서 그래요. 착용하고 골드를 거의. 그러니까 알려달라니까, 골드 나눠주는 방법을.
중대 앞으로.
나도 이거 뭐더라, 이게 내가 이게 3, 4년 전에는 월탱 이거 골드 퍼주는 이벤트를 좀 많이 했었어요, 진짜. 근데 그때 내가 안 써서 그런 거예요, 이게 지금. 요새는 골드 주는 이벤트가 정말 직관 말고는 없더라고요. 예전에는 그래서 예전에 그러니까 요즘 뭐 이벤트가 좀 인색하다고도 하는데, 그래도 무슨 뭐 사거나 막 그런 이벤트를 크게 한 적은 있거든요. 근데 골드를 주는 이벤트는 없어요, 요새. 그냥 보니까 골드를 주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한테 전부 다 줄게. 어? 난 안 쓴다니까 지금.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아마 이거 뭐 BJ 이벤트가 있었거든요. BJ 그냥 멘토링 그 뭐더라 그거였나? 멘토링 이벤트 때 골드를 진짜 많이 받았었어요, 제가. 멘토링 이벤트 때 뭐 선정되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만 해도 아마 3만 골드가 들어왔을 거예요, 제 기억이 맞다면. 이거 나 그냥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벤토린 당신은 알 거 아니야. 벤토린이 설명해줄 수 있는 것도 있을 거야 아마. 벤토린 너 그때 좀 받았을 거예요. 3만인지 15,000 정도인지 모르겠는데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오케이, 잡았다.
좋았어.
아, 여기 팔파야티가 있는 게 조금 걸리네. 어? 여기는 아예 안 보고 있네? 지금 보니까?
맞췄습니다.
올라오나? 설마? 아유, 죽이지 마세요, 님. 뭐더라? 욕심부리네.
관통 성공.
아, 여기 나 혼자 있네? 나 죽으면 라인이 무너지겠는데? 하, help다, 씨. 죽이지 마세요. 오겠다, 이거. 나이스 샷. 나 지금 난 죽으면 난 큰일 나요, 난 지금. 오케이, 다행이다, 씨.
적 격파.
아니, 욕심 안 부려도 돼요. 내가 지금 딜하는 것보다 피를 아껴야 돼. 내 위치는 되게 중요해요, 지금. 지금은 딜보단 체력을 아껴야 돼요. 들어간다!
제대로 맞췄습니다.
지금 나 이렇게 들어가야겠다. 이거는 지금 여기 안 볼 거예요. 내가 지금 이제 맞아줘야 돼요. 안 쏘네?
적 파괴 확인.
씨, 들어온다. Help! 88 야티 노리다.
관통 성공.
쫓아가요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88 야티 각 나오도록 해줘야지.
맞췄습니다.
박아요.
궤도에 맞았습니다.
계속 끊고! 88 야티! 추가 사격! 오케이. 잡았어요.
적 전차 제압.
죽이지 마세요. 혼자 남았고, 오케이, 마무리.
이번 판에는 적군의 떼공이 거의 재미를 거의 못 보고 그냥 중전 라인 버티고 있다가 끝난 것 같아요. 그런 면에서 중앙에 혼자 있었던 제가 좀 많이 이득을 취한 것 같아요. 적군은 이제 떼공 포함해서 그 다음에 뭐더라 그 숙삼까지 있었고, 떼공이 제일 많이 했네. 그러면 죽이지 마세요님이 재미 못 본 거구나, 게임에서. 아, 고생했어요. 그 상태에서 아군이 미츠 이기니까 좀 크게 이긴 거구나. 그럼 아군이.